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전쟁 있는 날인데 드디어 한국맹을 <laughs> 만났습니다. 와, 이게 얼마만인지 거의 한 반년 만에 만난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는데 사각사각 로맹, 로맹, 로맹스죠. 어, 좋아요. 자, 일단은 뭐 이십사만 점이네요. 저희도 몇 점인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와, 좋아요. 오, 대표분이 어, 로즈마리. 로즈마리가 저기 그건데, 식물 저기 저기 먹는 거, 향기 나는 거, 그거 뭐라고 하더라? 아, 생각이 잘 안 나는데요. 하여튼 로즈마리 뭐, 뭐 그런 거 있죠. 하여튼 뭐 그 차로 먹는 거. 자, 그런 분이네요. 야, 일단 조, 좋아요. 야, 좋아요. 자, 이전 멤버가 계시네. 어, 이전 멤버, 이전 멤버 나가신 거 아니야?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데? 응? 삼십오 개 대 사십오 개신데? 잠깐만 있어봐. 이거 좀 많이 난, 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센터가 암속이네요. 암속. 전반적으로 암속이고, 요번에는 저를 공격 들어오신 분을 어, 우선순위로 한번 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살아 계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볼게요. 저를 들어오신 분이 누가 있지? 골프맨님. 아, 골프맨님이 있고요. 진진진, 오픈통 진진진님 있고, 미니조이. 아, 좋습니다. 이 세 분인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진진진, 미니조이, 골프맨님 없는데? 어, 남아 계신 분이 없어요. 저 남아 계신 분만 봤는데, 아, 지금 다 잡혔네요. 아, 이거 좀 아쉽네. 로즘, 아유, 이게 로즘, 이거 이렇게 되셨나? 오, 어, 좋습니다. 토종 늑대님. 아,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야, 토종 늑대님 좋아요. 야, 이거는 수속성, 아, 녹색을 가면은 어, 이 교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자, 이거는 뭐 녹색 가면 되겠는데? 어, 가, 편하게 갈게요, 그냥. 자, 이렇게만 가면 될 것 같고, 정화 능력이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삼, 이로 한번 가볼까? 삼, 이가 요즘 핫하던데, 굉장히. 삼, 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오공을 한번 데리고 가보자. 재밌겠다, 이거. 오공. 오공하고, 아, 오딘을 갖고 와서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아, 재밌겠네, 이거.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어, 일단 녹색이 많아서, 어, 일단 든든해. 어, 굉장히 든든하고, 어, 바로, 어, 콤보로 한번 노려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콤보 들어가죠. 오케이, 좋았어. 자, 그리고 나서, 아, 요거 크리스탈 하나 만들고 가야죠. 암석이 없는데? 자, 그래도 크리스탈 하나 만들고 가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콤보 좋고. 자, 각이 나오고 있어. 좋아. 나쁜 각이 아니야. 좋아. 자, 여기서 일단 대량으로 한번 터트리고, 어, 타일을 한번 모으고 가겠습니다.
야, 이게, 야, 야, 자, 그만, 그만해. 너무 많이 터졌잖아. 아니, 이거 적당히. 야, 이거 센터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 타일이면 잡을래나? 못 잡을 것 같기도 한데. 자, 한 번 더 크게 터트릴게요. 자, 됐다. 오케이, 콜. 자, 많이 모은 보람이 있네요. 자, 좋아요. 자, 여기서는 일단은, 어, 이 교수의 힐을 뺏어 오겠습니다. 뺏어 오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차례대로 잡아도 되겠는데? 자, 잡고 나서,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자, 녹색 타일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자, 부담이 없죠. 굉장히. 오, 좋아요. 야, 이거 헤임달을 잡는 게 맞겠지? 자, 헤임달, 뭐, 굳이 잡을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은. 자, 지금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좋아, 좋아요. 자, 타일 상태 괜찮아. 자, 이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부활을 못하죠, 거의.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여기서 이제 뺏어오고, 야, 공공업 됐는데? 두 번 업이 됐어. 다 갖고 왔죠? 아니구나. 아, 강화 부스터구나. 참. 자, 하나는 아니죠. 자, 이런 식으로 콜라검 잡고, 자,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오공에 이제 뻥딜을 이용해서, 어, 엄청난 딜을 한번 뽑아볼게요. 빗나가네. 자, 오공 안 썼어? 그럼, 오, 이거 금방 쳤는데? 자, 오공 딜 들어갑니다. 오케이, 좋았어. 아, 깔끔했다. 아, 좋아요. 자, 첫 판에 일단 요런 식으로, 어, 육십 포인트 땄고요. 아, 좋아. 자, 두 번째 요분 계시네요. 어, 이제 빨리 찜해야겠다. 빅터 오르미, 오르미님. 와, 요거 맵바에다가 일단 힐러가 있네요. 힐러. 야, 딜러가 셋. 아, 좋아요. 자, 좋아. 자, 요거를 공략할 때는, 어, 일단은 수속성을, 어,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클-, 파티가 될 것 같고, 자, 여기다가 이제 불속을 하나 갖고 가야 되는데, 일단 단일 속성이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간단하게 발두르를, 어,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반까발이 할 게 있나? 없죠. 자, 요대로 갈게요. 발두르가 굉장히 요즘 핫하죠. 어, 너무 좋은 캐릭인 것 같아서 빨리 엠블 올려줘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지금. 와, 야, 이건, 야, 이건 뭐, 야, 끝났는데 이거. 자, 바로 딜 들어갑니다. 저는 바로 끝났죠 이건. 자, 좋아요. 야, 이거는 뭐, 야, 이거 저 타일들로 잡을 수 있겠네요. 자, 반각만 걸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걸어주고 잡아주고. 와, 피했네. 와, 미치겠네. 자, 좋아요. 여기서 이제 폭딜 놓아야죠. 폭딜을. 잡힐래나? 안 잡히죠. 자, 바로 놓아주겠습니다. 자, 놓아주고, 오케이, 좋아. 자, 가운데를 이용해서 발두를 좀 채울게요. 자, 가운데 이용하려 했는데. 자, 가운데 이용하죠. 자, 좋아요. 오케이, 여기 마나 회복, 마나 회복을 좀 더 늘리겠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자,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죠. 자, 들어가고 딜도 넣고.
야, 한방. 오케이. 야. <laughs> 야, 그렇지. 야, 지능이 좋아졌다니까. 얘가 공부를 많이 했어 요즘. 몸을 쳐야 될지를 이제 정확하게 알죠. 발두르가 지능이 굉장히 좋아지고 요즘 유학 갔다 와서 그런지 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자, 좋아요. 코로나인데 이거 참. 자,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코발트, 아니 코발트보다 먼저 잡겠습니다. 자, 설마 두 번 피하겠어? 피했네. 야, 이게 막 피하네 이게. 자, 좋아요. 괜찮아. 발두르는 어, 죽지 않아. 좋아. 너무 좋죠. 자, 좋아요. 야, 좋았어. 잘 찼어. 좋았어. 죽지만 않으면 돼. 살아만 있으면 돼. 좋아. 자, 설마 에이리얼을 여기서 잡히진 않겠죠? 그렇지. 좋았어. 야, 오늘 된다, 된다. 야, 오늘 올킬 한번 가나요? 이거 갈 수도 있겠네, 잘하면. 야, 한국전 진짜 오랜만인데 어, 너무 재밌습니다. 어, 일단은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네요. 자, 일단 그리고 이쪽에 어, 이전 멤버분이 계시네. 아, 이전 멤버 좀 마음이 아픈데, 아, 이거 참. 자, 이거는 크램퍼스가 있네요. 자, 올 곳이 왔죠. 자, 올 곳이 왔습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빗대으로, 어, 빗대으로 밀어버리겠습니다. 비덱 최고죠 이거. 자, 딜에다가 어, 요거에다가 자, 물어야죠. 물고 나서 뭐 해야 되나? 물고 나서 뭐 해야 되나? 쓸어버릴까? 베라가 또 있을래나? 자, 이거는 자, 모노덱 갈게요. 그냥 모노덱. 모노덱 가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말로시가 육 타일이면 되기 때문에 뭐 모노덱을 가도 웬만해서는 막을 수 있어요. 센터 잡고 딱 잡으면 끝나죠. 자, 머릿속에 다 들어왔어 이미. 자, 계획이 있어요 제가. 자, 요거를 어, 자, 모아줘야죠. 이렇게 살짝 모아주고, 이게 삼 타일에 죽으면 좋은 건데, 어, 잡았어. 와, 좋아. 야, 잡았다, 잡았다. 자, 삼 타일 잡으면 끝난 거죠. 이거 센터 뚫렸으니까. 어, 좋아. 야, 그만 때려. 야, 더 때리면 안 돼. 야, 너무 많이. 잠깐만. 아, 여기서는 많이 터트린 게 맞, 맞겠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 빨리 정리하고. 야, 이거 세게 들어오는데? 잠깐만, 좀. 오, 세대. 오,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자, 삼 타일 채워도, 어, 좀 불안하니까 이쪽을 채운 다음에 크램퍼스를 막겠습니다. 이거 스킬 쓰면 큰일 나거든요. 망했네? 야, 왜 말로씨 안 찾냐? 아니, 말로씨가, 아, 이게 또 모자랐네, 또. 하, 안 찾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라도 채워야죠. 자, 요렇게, 요렇게 채우겠습니다. 크램퍼스 쓰면 안 돼요, 지금. 야, 죽는 거 아니냐, 말로씨, 설마? 야, 이게 살아도 산 게 아닌데, 이게? 아, 이거. 야, 왜 말로씨가 안 찾냐? 응? 야, 완전, 야, 돼지 하나 남았어. 응?
야, 크레퍼스 이제 스킬 쓰는데? 망했죠. 아, 이거 완전, 아, 이거 왜 만화 부대를 못 보고, 하, 하. 아, 이 부대 지정을 자꾸 잊어먹어갖고. 아, 아, 여기 썼어야 되는데. 하. 완전 망했죠. 자, 알프리케인데, 알프리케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알프리케 잡는 방법 있죠. 자, 요거는, 요건 이렇게 잡아야겠다. 오, 이거 사비나도 괜찮다 하던데, 굉장히. 사비나하고 일단은 프로테우스를, 어, 사용해서 스킬을 막아, 막으면 되죠. 그냥 느림이기 때문에. 야, 어딨냐, 프로테우스. 프로테우스가 있어야 되는데. 프로테우스가 안 보이는데? 잡아먹었나? 아니, 잡아먹었을 리가 없는데? 응? 야, 진짜 없는데? 야, 프로테우스 어디갔어? 어, 잠깐만. 어? 여기쯤 있어야 되는데? 얘가 특이하게 생겨갖고 눈에 띄는데? 아까 썼나? 어, 잠깐만. 진짜 프로테우스가 없는데? 응? 어, 여, 야, 여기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이 프로테우스가 안 보여가지고. 아, 이 프로테우스. 자, 요거랑 딜러랑. 야, 이거 몇 바, 이백 바로, 이백 바로 한번 가보자. 자, 이백 바. 이백 바로 갔는데, 여기서 이제 프로테우스를 이걸 줍니다. 이걸 주고, 자, 마나를 어, 강하게 가야죠. 자, 그리고 맵바 캐릭에 사비나 말고, 사비나도 하면 구타일이 되나? 사비나? 아, 이거 클라리스 줘야 되는데. 자, 그냥 이렇게 갈게요. 자, 이 구타일에 프로테우스를 채워서 막 마나를 못 쓰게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됩니다. 자, 좋아요. 자, 이거 옛날에 많이 써먹었던 방법이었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한데, 이거 좀 타일이. 야, 이거, 야, 이거 타일이 또 심상치가 않죠, 지금. 야, 이거 참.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터트려서 정리가 안 되네. 아, 이거. 야, 이거 완전 망했는데, 이것도. 응? 야, 이렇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야, 너무 안 나오잖아. 아, 이거 완전 망했는데, 이것도. 응? 야, 다 차겠다, 이제. 아.
야, 근데 맵반은 왜 안 차냐 이거? 이상하다. 원래 차야 되는데 십일, 십일마나 부대면 이게 지금 뭐, 뭐 차지도 않고 이게 뭔, 응? 다, 아, 아니 이거 원래 찼어야 되는데 망했죠. 아, 자, 일단은 이거는 뭐, 아, 이제 누루가 나가야죠. 아, 이건 너무, 너무, 너무 어이없게 죽었는데. 아, 진짜. 자, 일단 삼성이 아니기 때문에 사 일로, 어, 사 일로 가도록 할게요. 하나를 빗속을 하나 쓰고 싶긴 한데 쓸만한 게 없네요. 지금 빗속은 없고, 일단은 야, 이거 엘버리치다. 좋아. 엘버리치를 이용해서 부활을, 어, 부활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야, 이거 괜찮겠지? 잠깐만 있어봐. 요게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요거랑 요거랑 누루가 뭐 그렇게 많이 필요 없죠? 자, 요렇게 한번 들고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가자. 아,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자, 이거는 솔직히 센터만 노리면 이길 수 있, 있거든요. 이길 수밖에 없죠. 사실 누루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자, 소환을 해도 어, 제가 잡아먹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누루를 믿고 어, 그냥 센터로 쪽으로만 계속 가면 됩니다. 이건. 자, 일단 가면 돼요. 자, 일단은 가면 되는데, 야, 좋아. 자, 자, 가보죠. 자, 누루는 뭐 점점 단단해질 테니까 어, 걱정이 없습니다. 자, 좋아요. 야, 이거 참. 자, 여기서 일단 살짝 모으, 모으겠습니다. 자, 모아주고. 자, 좋았어. 오케이. 엘버리치 좋아. 자, 엘버리치. 자, 엘버리치 일단 좋고요. 야, 이거. 야, 지금 근데 써야 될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죽더라도 쓰, 쓰고 죽어야죠, 스킬을. 자, 일단 엘버리치를 턴 일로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터트릴게요, 센터 쪽을. 자, 좋아. 많이 모인다. 좋아. 오, 야, 좋았어. 자, 불타임 많이 모였고, 누르를 어, 때리면 안 되는데, 참. 오우야. 야, 엄청 세네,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콤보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자, 한번 크리스탈 터트려 볼게요. 아, 이거 좀 아쉽다. 조금 아쉬웠는데, 어, 좋아요. 일단 타일 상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괜찮습니다.
아우, 제발 엘버 죽이면 안돼. 죽이지마. 오, 죽이지마, 죽이지마. 오, 오 남았는데? 야, 제발 엘버 한 턴만 살아라. 제발 한 턴만, 한 턴만, 한 턴만. 오, 죽지마, 죽지마. 오, 그렇지. 야, 됐다, 됐다. 엘버 살려. 아, 이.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턴을 들어갔어. 좋아. 야, 진짜 너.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겠죠. 야, 좋았어. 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자, 좋아요. 자, 채워주고. 아, 누루가 있기 때문에. 자, 누루가 이런 식으로. 자, 킹스 다시 잡고요. 오케이, 좋았어. 오, 야, 살았다. 야, 진짜. 야, 진 줄 알았네. 큰일 날 뻔했죠. 와, 진짜 이 그 좀비 같은 <laughs> 누루의 하수인을 보면 참 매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굉장히, 굉장히 좀비 같죠, 진짜. 와, 참새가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지. 자, 일단은 요렇게, 어, 좋아요. 일단 좋고, 굉장히 좋고. 자, 일단 뭐 나가신 분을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이전 멤버신데 그래도 뭐 깃은 다 썼네요. 자, 저 우루세나를 또 갖고 계신데 이거 빗속을 잘못 쓰면 큰일 나죠. 와, 이거 스카디까지 있고 굉장히 강력하신 분인데 왜 나갔을까? 자, 일단은 뭐, 뭐 요런 거, 요런 거. 야, 센 걸로 다 해볼까 그냥? 야, 이거 무지개 됐다는 거 아니냐 이러다. 야, 이거? 야, 그래도 삼, 이가 낫지, 그죠? 야, 턴일이 약간 아쉽긴 한데, 아, 턴일 써야 되나 이거? 힐러가 하나 있어야지 엘리자베스를 좀 견제를 할 수 있는데, 야, 이거? 자, 일단 강하게 그냥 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뭐 타일빨이기 때문에, 자, 이전 멤버분, 어, 제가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자, 콤보딜 바로 나올 수 있고, 어, 타일도 굉장히 상황이 좋은데, 자, 일단은 요거, 요거부터 먼저 써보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쪽으로 가면 되겠죠. 자, 좋았어. 야, 일단 나쁘지 않아. 좋아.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자, 크리스탈 바로 가겠습니다. 야, 좋았어. 자, 이건 뭐 한 대 맞아줘도 될 정도예요. 크리스탈까지 뽑았기 때문에. 자, 괜찮습니다. 자, 들어와. 자, 피해주고, 그렇지. 아, 나 피할 줄 알았어. 자, 좋아. 자, 여기서 이제 삼 타일만 쓰게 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로 잡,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카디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자, 스카디 쪽을 먼저 잡을게요. 정말 싫어하는 캐릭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태세 전환해서 방어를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고, 자, 센터 쪽을 이용해서 좀 보내주면서, 야, 이거, 아, 좋은데 이거. 자, 좋아. 자, 일단 뭐 맞고 시작하죠. 맞고 프리그를 맞으면은, 어, 이거 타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이기죠. 자, 좋아요. 자, 뭐 두 타일 정도면 한 이백 피 정도 딸까요? 자, 좋아요. 오, 많이 따네 생각보다. 자, 요렇게, 어, 때려주고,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안 좋은데. 자, 빨리 모아야겠죠. 자, 빨리 모아서 자, 공격을 해야죠. 자, 공격력을 깎아주면서 공격하면서 딜. 야, 이게, 야, 야, 이게 안 잡히냐. 야, 이건 진짜, 어우, 야, 저게, 야, 나는 저게 안 잡힐 줄 몰랐다, 진짜. 잠깐만. 자, 좋아요. 오, 그렇지. 텔루리아, 텔루리아. 오, 그렇지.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야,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이거? 야, 지면 안 되지. 야, 얘 피가 얼마나 남은 거야, 도대체. 어, 죽었는데? 잠깐만 있어봐. 야, 이거? 야, 이거 뭔가 좀 애매하다, 지금. 자, 좋아요. 오, 나이스. 자, 프리그 갔다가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온다, 온다, 온다. 오, 제발 채우지마, 채우지마. 자, 말 타죠. 말 타고. 자, 저 채우고. 그렇지. 오, 그래. 야, 됐다. 야, 다행이다. 야, 좋습니다. 와, 다행이다. 와, 진짜 역시 엘리자베스가 굉장히 무서운데. 자, 이 점 멤버분까지 잡았고. 자, 일단 점수가 뭐 육천 점이 다 돼가는데. 야, 와, 웬일이? 야, 용진님? 와, 세나님, 파도님, 호박님. 야, 좋습니다. 와. 야, 우리가 거의 상위 포지션을 다 잡았네요. 근데 나는 어딨니? <laughs> 이점 멤버분 다행히 위에 있네요, 제가. 와, 진짜. 야, 한국맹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이십육 기 때, 어, 삼십칠 기, 십일 기시 많겠지만 점수차가 거의 천칠백 점이 나기 때문에, 어, 정말 요번에 이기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어, 좀, 어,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데, 어, 상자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살 하세요. 야, 노력해도 안 돼요. <laughs> 그렇게. 오, 좋아. 그렇지. 야, 야, 왜 두 개밖에 안 주냐. 오, 백 개. 야, 대박. 야, 이거. 야, 키워야겠네요. 키워야겠어. 야, 이제 발두르를, 어, 키워줄 수 있겠, 있, 있겠습니다, 지금. 오, 좋아. 원래 이거 코인 세 개 떴는데 희한하네. 자, 일단 뭐 발두르, 어, 제가 키우도록 하고요. 발두르 한번 볼까? 잠깐만, 발두르, 발두르를 오늘 굉장히, 어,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어, 부지런히 올려서 이렇게 막 올리면 되겠죠. 야, 이 공격력 위주로 올리면은, 어, 턴에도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어, 지금 고기가 없는데 고기 마저 해갖고 두 개 더 올려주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겠는데. 자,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